매일 엄마. 어? 아? 어? 저게 뭐지? 아, 같이 가! 아! 으아! 꿈인가? 이상한 꿈이네. 어? 아, 두 개가 됐다. 어? 돌망이 먹으면 하나씩 늘어나? 또 할 수 있어? 어? 우와, 늘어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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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답해. 엄마 살려주세요. 엄마, 엄마 일어나세요.
아, 아유, 왜 그래? 잠이 안 와?
엄마 있잖아요. 삼각형 모양 이상한 게 엄청 많아요. 자꾸자꾸 늘어나요.
아유, 삼각형? 아, 그게 뭔데? 꿈 꿨니?
엄마, 슬기 참 안 오니까 엄마도 자지 마요.
아, 알았어.
자면 안 돼요. 절대 절대 자면 안 돼요.
알았어, 안 잘게.
아, 엄마!
엄마 안 잤어. 눈만 감고 있는 거야. 깨어있다고.
정말 안 자는 거예요?
안 잔다니까.
하, 다 없어졌다. 응? 으아! 으아!
엄마.
엄마 깨어 있어.
엄마 진짜 안 자는 거 맞아요? 엄마.
안 잔다니까.
엄마 너무해요. 안 잔다고 해놓고 꿀꿀 자고.
아, 슬기야 왜 그래? 아이고.
매일 엄마.
Oh no! 어떡해요, 주애니? 요즘 운동 안 했더니 내 완벽한 몸매가 사라져 버렸어요.
걱정할 거 없어요, 토니. 그럴 때 이걸 써봐요. 미라클 다이어트 2000.
와, 그거 요즘 인기짱 다이어트 머신이잖아요.
자, 그럼 토니도 한번 해볼래요?
그만 마셔요.
좋아요, 한번 해볼게요. 스위치.
당신도 다이어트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갑자기 그게 뭔 소리예요? 남자가 째째하게 다이어트 같은 걸 왜 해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난 뺄 데가 없는 사람이거든요.
와, 아빠 배 뿌역뿌역하다. 기분 좋아.
불룩불룩하긴 뭐가 불룩불룩해. 아빠 배 안 나왔지? 그치 슬기야?
뿌역뿌역해요.
너무해.
콜라랑 과자를 입에 달고 사는데 배가 안 나오고 배기겠어요?
결심했어. 슬기를 위해서 지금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할 거야. 기다려 슬기야. 슬기가 좋아하는 배가 홀쭉한 아빠가 돼서 금방 돌아올 테니까. 살 빼기 위한 노력 첫 번째, 쉬지 않고 달린다. 살 빼기 위한 노력 두 번째, 쉬지 않고 줄넘기를 넘는다. 줄넘기를. 으악! 살 빼기 위한 노력 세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 아침밥 잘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예? 아이, 자네 난로 꺼내놓고 뭐 하는 건가?
한 방울의 땀이라도 더 흘리려면 어쩔 수가 없죠. 이게 바로 가혹한 남자의 다이어트.
그럼 우리끼리 다녀올게요. 근데 밥 안 먹고 괜찮겠어요?
아빠 같이 중국 요리 먹으러 가요.
아빠는 지금 다이어트 중이야. 엄마랑 가서 맛있게 먹고 와.
아, 알았어요. 갔다 올게요.
오늘 하루 한 끼도 제대로 못 먹었더니 배에서 밥 달라고 난리네. 아휴, 중국 요리라. 그 집 하얀 짬뽕이랑 만두 눈물나게 맛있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배고프니까 온갖 잡념이 날 괴롭힌다. 안 돼, 가만히 있어. 지금까지 잘 참았는데 먹을 순 없잖아. 먹으면 안 된다고. 아우. 가만. 듣자니 너무 안 먹으면 다이어트에 오히려 역효과가 난다고 하던데. 영양학회에서 발표한 성인 남성의 하루 영양 권장량은 보통 2500kcal 전후라고 한다. 그래, 지금 나한테 먹을 것이 필요하다. 맞다. 여기 컵라면이 있었지? 어? 누가 이걸 잠가둔 거야? 나구나. 아이고, 그렇지. 냉장고에 뭔가 먹을 게 있을 거야. 응? 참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laughs> 이런 건 왜 써둔 거야? 밥통에 아침에 먹고 남은 밥이 있을 텐데.
다녀왔습니다.
아빠!
어서 와라.
여보, 괜찮아요?
헬쑥해졌네.
슬기야, 아빠는 말이다. 오늘 1kg이나 빠졌어. 이틀에 2kg, 사흘에 3kg, 한 달에 30kg.
그러고 어떻게 살아요?
아빠 계속 밥 안 먹을 거예요?
아, 슬기가 그랬잖아. 아빠 배 불룩불룩 튀어나왔다고.
응, 뿔룩뿔룩해요.
슬기는 이렇게 배가 불룩불룩 튀어나온 뚱뚱한 아빠 싫지?
어? 슬기는 뿔룩뿔룩 아빠 배 좋아해요. 제일 좋아해요.
아빠.
우리 딸 슬기, 귀여운 우리 강아지 슬기야. 다 먹어버리겠어. 아빤 슬기를 위해서 더 배가 불룩불룩한 뚱뚱한 아빠가 될 거야.
뽀용뽀용 말랑말랑 뽀용뽀용 말랑말랑.
매일 엄마.
엄마는 잠시 일을 멈추고 분지 돼지와 함께 공룡 전시회를 보러 왔습니다.
우와.
우와, TV에서만 보다가 실제로 보니까 더 멋있네. 분지야, 이게 바로 티라노사우루스야.
완전 멋져요.
아니에요. 알베르토사우루스예요.
에?
알베르토사우루스는 티라노사우루스보다 몸이 가볍고 앞발 뒷발도 더 길어요. 그래서 육식공룡 중에선 비교적 달리기가 빠른 편에 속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우와, 최고다.
굉장하다. 돼지 너 공룡을 아주 좋아하는구나.
진짜 대단해.
정말 대단한데.
돼지야, 그럼 저건 뭐야?
저건 1988년에 발견된 이구아노돈과에 속하는 거야.
얘들아, 뛰면 안 돼!
티라노사우루스 발톱이래. 완전 크다. 역시 공룡의 왕은 달라.
물론 그런 얘기도 있지.
어? 아니었어?
요즘엔 티라노사우루스가 최강이었다는 발표는 잘못된 거고 실은 땅에 떨어져 있던 죽은 공룡을 주워먹은 건지도 모른다는 얘기가 있어.
아, 그렇구나. 우와, 꼭 기린 같다. 목이 기니까 높은 데 있는 먹이도 먹을 수 있겠다.
아니, 용각류가 기린처럼 목을 들어서 먹이를 먹었다는 건 틀린 얘기야. 공룡의 목뼈 구조상 목을 높이 치켜들 수 없었을 거라는 연구 결과가 일반적이래.
아, 그렇구나. 아, 나 저거 알아. 후타바스즈 키룡이지?
맞아. 쥐라기 후기에 살던 수장룡인데 일본에서 처음 발견됐어. 근데 2006년에 후타바사우루스란 이름으로 바뀌었지. 그리고 목이 긴 수장룡은 공룡이 아니고 파충류야. 예전 학자들은 물속에도 공룡이 살았다고 했는데 요즘엔 육지에 살던 것만 공룡이라고 해.
돼지야, 저기 봐봐. 거북이야. 우리 저쪽 가서 구경하자.
그건 거북이가 아니야.
어?
헤노도스라는 거북이랑 비슷하게 생긴 동물일 뿐이야. 아무리 공룡 시대라고 해도 꼭 공룡만 살진 않았거든. 마분지, 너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그래서 뭐? 공룡에 대해 많이 안다고 좋은 거 없잖아.
오빠, 오빠, 저기 있는 공룡은 이름이 뭐야?
어?
형아, 저쪽에 있는 공룡은?
저기 있는 거? 이쪽은 이구아노돈이고 저쪽은 아크로칸토사우루스야.
우와, 여기 있는 건?
그건 트리케라톱스. 얼굴에 뿔이 3개 달렸어. 그 중에 2개가 이마에 달렸지. 어떤 건 길이가 90cm가 넘는 것도 있어.
우와, 오빠, 이구아노돈은?
이구아노돈은 백악기 전기에 살던 이빨이 이구아나랑 비슷한 공룡이야. 세계에서 첫 번째로 발견됐고 주로 식물을 먹었대.
우와, 형아 공룡 박사다. <laughs> 형아, 형아도 공룡 박사야?
어? 뭐?
있잖아, 저기 있는 공룡 뭐야?
아, 저게 뭐냐면 공룡이 아니고, 아, 뭐더라. 헤노두스랑 거북이가 아니라 거북이 닮은 동물이야.
오, 오빠, 저건?
저건 일본에서 처음 발견된 후타바사우루스. 내 말 맞지, 돼지야?
응.
우와, 대단하다. 나 완전 공룡 박사야.
아유, 깜빡 졸았네. 아우, 근데 오늘은 어쩐 일로 이렇게 조용하지?
공룡 박사님, 이건 뭐예요?
에?
그게 뭐냐면 공룡 응가야.
응가?
응가래, 응가.
뭔 일이야?
그아! 그아! 난 티라노사우루스! 지금부터 응가를 하겠다, 뿌지! 뿌지지지지지지!
그아, 나도 응가를 하겠다. 부직, 부지지지지.
으아, 부지, 부지지지지.
어린이들 여기서 이러면 안 돼요.
그아, 부직, 부지지지지.
부지!
아우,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그아, 부직, 부지지지지.
부지! 부지지지지지!
매일 엄마.
어느 날씨 맑은 날 오후 모두 외출을 하고 슬기와 할머니만 남아 집을 보고 있습니다.
할머니, 간식 드세요.
아이고, 고마워라. 할머니 것까지 챙겨왔어요.
응, 우리 같이 먹어요.
<laughs> 그래 그래, 잘 먹을게.
아, 여기 있는 사진 색깔이 하나도 없어요.
이상하지? 옛날 사진은 원래 그렇단다.
이거 엄마 사진이에요?
응, 그건 할머니 사진이에요.
어? 할머니도 옛날엔 어린이였어요?
<laughs> 그럼 당연하지. 여기가 할머니가 태어난 집이에요.
이건 슬기만 했을 때 찍은 건데 옛날엔 지금처럼 슈크림이나 케이크 같은 간식이 없었어.
어, 그럼 간식 못 먹었어요?
아니, 할머니가 어릴 땐 미숫가루를 물에 타먹거나 눈깔사탕 같은 걸 간식으로 먹었지.
그거 맛있어요?
맛있고 말고. 그런데 지금 먹어도 맛있을진 잘 모르겠네.
TV는요? 할머니는 TV 뭐 봤어요? 공주님 애니메이션?
<laughs> 그런 건 방송국에서 해주질 않았어. 해주지도 않았고 할머니 집엔 TV가 없었어요.
왜?
동네에 TV가 있는 데라곤 전파상뿐이었는데 재밌는 걸 할 때면 어른이나 아이나 할 것 없이 다 TV 앞으로 모였었지.
할머니, 그럼 TV 안 볼 땐 뭐하고 놀았어요?
이것저것 했어. 할머니는 우리 동네 구슬치기 선수였어요.
구슬치기? 그게 뭔데요?
유리구슬이나 돌멩이를 놓고 손가락으로 튕기면서 노는 놀이란다.
그런 거 재미없을 것 같은데.
<laughs> 그게 얼마나 재밌었는데. 아, 옛날 생각난다.
할머니, 그 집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응? 돌아가고 싶냐고? 그렇긴 해도 지금은 분지랑 슬기가 귀여워서 이 집이 최고로 좋다.
있죠, 할머니. 슬기 나중에 할머니가 태어난 집 가보고 싶어요.
잉? 그럼 나중에 슬기가 어른이 되면 할머니랑 가보자꾸나.
정말요? 약속이에요?
알았어요. 그런데 약속 지키려면 슬기 어른 될 때까지 오래 살아야겠네.
응.
<laughs>
아, 할머니, 음료수 더 드려요?
그래 줄련? 할머니 이번엔 텁텁한 녹차 마실란다.
슬기도요.
우리 가족 소중한 이야기, 엄마의 일기. 아, 바쁘다 바빠. 난 언제가 되면 마감 시간에 안 쫓기며 살 수 있을까? 아, 어? 분지가 벌써 왔나? 아휴, 네, 나가요. 누구세요?
다녀왔습니다.
어? 웬 컵? 또 이상한 거 가져온 건 아니겠지? 그 컵에 들어있는 게 뭐야? 혼나기 전에 바른대로 대답해.
엄마, 과학 시간에 올챙이에 대해서 배웠거든요. 그래서 오다가 올챙이 잡아왔어요.
제 얼굴은 점점 하얗게 질려갔지만 분지 얼굴은 해맑습니다.
컵 속을 들여다보니 꼬물꼬물 움직이는 올챙이가 10마리씩이나. 제가 낼 수 있는 최대치의 고음으로 비명을 지르곤 기절을 하고 말았습니다. <laughs> 마감도 끝났겠다. 한숨 자볼까? 응? 올챙이가 개구리가 되지 않고 올챙이로만 살 수 있게 하는 방법은 없을까? 심란하게도 전 올챙이들과 같이 살아야 하는 운명의 노예가 말았습니다. 신이시여. 올챙이들아, 어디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
우리 가족 소중한 이야기, 분지의 일기. 여긴 내가 다니는 매일 초등학교다. 에, 지루해. 학교 수업은 왜 이렇게 재미가 없는 거야? 나가 놀고 싶다. 시작종이 울리네. 왜 공부하기 싫어. 누가 공부라는 걸 만든 거야? 올챙이에 대해 알아보기. 우와! 올챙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개구리 동생 올챙이란 말이지. 이거 왠지 오늘 과학 수업은 엄청 재밌을 것 같은데? <laughs> 20일이 되면 뒷다리가 나오고 한 달이 지나면 앞다리가 나오네. 우와, 되게 신기하다. 좋아, 엄마 소원대로 과학 공부 열심히 해서 이번 시험은 꼭 100점 받을 거야. 집에서 올챙이들을 열심히 관찰해야지. 그럼 커서 올챙이, 개구리 박사가 될 수 있을 테니까. <laughs> 올챙이나 개구리에 관한 거라면 뭐든지 물어보세요.
아하, 우리 아들이 관찰을 열심히 하더니 박사님이 되셨네. 장하다 우리 아들. <laughs>
<laughs> 그래, 열심히 노력해서 꼭 장한 아들이 될 거야. <laughs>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앞다리가 쏙, 뒷다리가 쑥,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 꼬물꼬물.
요즘 들어 뱃살 때문에 고민이 많은 엄마. 개인 씨와 함께 다이어트에 돌입했는데요. 무시무시한 식욕을 억누를 수 있을까요? 매일 엄마 다음 이야기 여자들의 다이어트 많이 기대해 주세요.